길이 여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 아, 진짜야? 저기 산책로라고 써있잖아.
그럼 일로 가보자. 뭐 우리가 길을 개척하자.
조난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있잖아. 나 임요미야.
자연인 임요미 씨는 아직도 카메라가 낯설다. 그는 어쩌다가 자연인이 되었을까? 아, 유미씨! 유미씨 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괜찮아요. 저희가 잘 편집해드릴게요. 인터뷰 먼저 하세요. 긴장 푸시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방송이라는 거. 네, 긴장 푸시고요, 유미씨. 자, 인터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액션! 자, 유미씨. 어쩌다가 이런 자연 속에서 살게 되었나요?
도심 속에 살다가 많이 갑갑하고 그래서 산에서 살아야지 했는데 그게 벌써 30년째.
자연 속에서 살면... 유미씨, 왜 그러세요, 유미씨?
아니, 먹을 거 있어요, 먹을 거. 일로 와보세요. 이 영지버섯이거든요. 영지버섯인데, 아!
유미 아까 진짜 웃겼잖아. 왜 그렇게 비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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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원래 사람이 아프면 아! 이런데 아!
아, 멍아. 밑에 밤나무가 있었어.
<laughs>
근데 딱 넘어지면서 엉덩이 악 하고 무릎 닿으면서 악 하고 손 짚으면서 악 한 거야. 악! 악! 악!
똥 쌌어.
아. 아.
아, 조심했어야지, 바보야.
아.
어떻게 된 건데? 나 못 봤어, 찍느라.
아, 뭐.
넘어진 거야?
아, 다시 나나. <laughs> 저 자연 그만둘게요. 오늘부로 그만둡니다. 나 팔이야. 아, 저희가 혹시 그 다른 자연인들 중에서 그 욤숭이었나 호식이었나 혹시 아세요?
아는데요?
아, 그분도 나왔거든요. 제가 겨우 설득해가지고.
그 새끼 사기꾼이에요, 그거. 네? 그 새끼 자연인 아닌데.
그래요?
네. 아, 이런 데로 데려오면 어떡해.
<laughs> 아니, 나는 여기가 등산로인 줄 알았어.
여러분, 드디어 제대로 된 곳에 찾아왔어요.
아, 나 감기 걸린 거에다가 배도 아프고.
하지 말자.
어떻게 그래.
굳이 해야 될 필요가 없어.
요미 운동하는 거 좋아하니까. 너 힘들어?
아니, 호흡 조절하는 거지.
겐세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뛰면 안 돼.
왜?
다치면 안 되니까. 산에서 다치면 안 돼.
아까 누구 다쳤던데, 자연이.
아, 진짜?
그 자연인 방송 못 봤어?
몰라.
그거 자연인 방송 보니까 자연인 막 그거 나무에 버섯 있다고 하다가 자기 혼자 다치던데?
응. 어. 진짜?
막 똥도 싸고? 방송 아직 못 봤구나. 너무 힘들어. 저게 진짜 제대로 된 시작이다. 어? 혹시 래퍼 호식 씨가 키우는 염송이 아니에요? <laughs>
뭐 못 가겠으면 바로바로 말해줘.
나 아멍이 한다면 하는 여자야. 체력은 없지만 끈기는 있지.
오. <laughs> 오.
가자! 몽디. 이.
아멍이다!
아, 자기 관리하고 있어요.
아.
자기 관리를 해야죠, 요즘 세상에. 아, 상쾌해.
그래요? <laughs>
아, 상쾌해. 아, 이따 스케줄 가야 되는데. 아, 네, 국장님.
저기 전화 받으신 분은 누구예요?
아, 국장님이에요, 국장님.
아.
아, 오늘은 이 정도만 하면 됐다.
<laughs> 진짜.
왜? 아, 나 힘들단 말이야. 조질 체력인 거 알잖아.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있어요, 요미한테.
아, 영상 잘 봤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나 혼자 산다의 임요미.
아멍이었습니다. 내려가는 건 진짜 좋더라. 뭐야? 또 브레이크 댄스야?
오징어 댄스라고 요새 유행하는 거야.
<laughs>
아, 따가워, 따가워.
요즘 산속에도 오징어가 있네. <laughs> 산속을 유유히 누비는 나비야. 어때? 우아해?
어.
사람들 본다. 그냥 가자.
왜?
그냥 가자.
<laughs>
그냥 가. 사람들 오니까.
왜 나비 같았어?
그래?
응. 해봐. 나방이다, 나방이야. 팅커벨이야. <laughs>
여러분, 산속에 거울이 있어요. 왜일까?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캠핑하러 가자.
난 좋아.
진짜 갈래?
응. 콜. 내가 몸빵 할게, 멍아.
그래.
아니.
알겠어, 알겠어. 나 다쳐.
아, 일어나, 일어나.
나 다쳐. 알겠어. 아, 제대로 해, 복싱을. 안 했잖아.
하지 마.
유마, 그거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왜? 어?
함부로 건드리면 당연히 안 되지. 너 이제 귀신 붙었다, 이제.
그래, 너한테 다 줄 거야. 자, 여기.
<laughs> 일로 와. 나 넘어져. 아. 왜? 여러분, 저희 사다리 게임으로 메뉴 정할 거예요.
저희가 지금 밥을 뭐 먹을지 30분 동안 돌아다녔는데 뭘 먹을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는
엥? 말하고 있는데.
치킨.
치킨.
어떤 걸로 할래? 골라, 캐릭터.
멍아, 너가 해.
너가 해.
강아지, 맨 앞에 강아지.
아, 맨 앞에 강아지?
어, 너가 아몽이니까.
한다.
응.
과연
몇 번인데?
5번.
아니.
시소입니다.
그럼 취소로 갈까? 너 결과에 또 만족 못해? 그럼 딴 거 먹자.
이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자, 다시 합니다.
너 먹고 싶은 게 있는 거.
나는 토끼.
응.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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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입니다.
탕.
가자.
탕 먹으러 가는 거야, 그럼?
탕.
응.
알탕 같은 거 먹지 뭐. 그냥 고기 먹으러 가자.
그럴까?
저기 정육식당 가자, 그냥. <laughs>
<laughs> 적당히 먹으면 되지, 적당히.
적당히 먹으면 되잖아.
그래.
그냥 고기 먹자.
저희 고기 먹으려고요.
저희 고기 먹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결국 그렇게 고민하다가 어디 왔어요?
<laughs> 돈가스 드세요. <laughs> 아니, 7,000원이라서.
<laughs> 맛있게 먹자.
1인당. 그래. 맛은 있어?
응. 이거 여기다 해도 되나?
뭘?
혼나나?
어떤 걸?
다 치우고 갈 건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맛있어 보여서 샀거든. 요미 몰래.
그니까. 나?
아멍이가 키우는 호야겨울이에요. 겨울아.
나 겨울이 좀 안아봐자, 오랜만에.
가자. 산책 가자.
뭐야.
호야 가자.
우리 산책할까?
가자.
산책 가지와. 가지와, 가지와. <laughs> 겨울이 모자 제대로 썼어.
안 돼, 이러면. 잠깐만.
<laughs> 잠깐만.
겨울이 앞에 안 보여.
와, 너무 웃긴데?
겨울이 앞에 안 보여. 잠깐만. 가자.
겨울이 뭐죠? <laughs>
많이 좋아? 아.
뒤에 겨울이 왔어.
뭐라, 너가 맛있구나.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야겨울이도 감사합니다.